자, 이게 전체적으로는 바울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더, 어, 요 본문 자체에 대해서 제가 드릴 말씀은 없습니다. 음, 이제 이 바울이 얘기하려고 하는 핵심은 이거죠. 너희들에게, 이방인들에게도 일어날 수 없는 일, 이방인들도 옳다고 생각하지 않는 일들이 성적 방종, 심지어는 여기 예로 든 것처럼 의붓 어머니, 어떤 사정이 어떻든지 간에 그 의붓 어머니와 살던 사람이 그 교회에 있었는가 봐요. 그게 대표로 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이미 들은 거예요, 바울이. 구 절 보십시오. 구 절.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그 너희에게 쓴 편지는 앞에 있어요. 근데 이건 분실됐죠. 이미 그런 얘기를 다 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소문을 듣고 이런저런 지침을 주기 위하여 이제 이 편지에서 그런 내용을 쓴 겁니다. 너희들이 두 가지예요. 왜 너희들이 똑바로 이거를 처리하지 못했냐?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너희들이 교만하다. 자기들은 잘났다. 자기들의 판단은 옳다. 늘 생각하는데 그거 잘못된 거야. 또 하나는 이, 이 고린도 교회에 그 열광주의적인 반율법주의가 횡행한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열광주의적인 반율법주의. 자기들은 이미 구원받았고 뭐 성령으로 충만하고, 여기 은사가 고린도 교회에 많았다고 그랬죠? 은사주의가요. 뭐 방언이다, 뭐 통역이다, 입신이다 등등 그 신비적인 은사 경험이 많이 돼서 마치 그거는 그 현상적으로만 본다면 술 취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거는 소소한 건 생각도 안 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종교적 엑스타시에 대한 경험입니다. 그런데 빠져서 어, 반율법주의에 떨어진 것, 이걸 지금 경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눠드린 문구를 한번 보십시오. 요거를 제가 저 설명하기 힘들어갖고 그냥 요 바레트라고 하는 요 신학자가 쓴 책에서 일 절을 어떻게 주석 하나 읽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일 절에 모든 게 다 담겨 있죠. 거창하긴 하나 본질적으로 세상에 속한 지혜를 추구하여 분열을 일으키는 고린도 사람들의 경향은, 세상에 속한 지혜를 추구한다는 것은 지 잘났다는 얘기입니다, 사실은. 그러니까 작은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 이제 육 장인가 어디 넘어가게 되면 비슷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게 서로 교회 안에서 벌어진 분쟁을 세속의 소송으로 끌고 가는 것. 그걸 굉장히 책망합니다. 아니, 그, 그런 작은 차이마저 너희들 해결하지 못해갖고 세상 법정으로 그 문제를 끌고 가냐. 책망합니다. 그건 무능력인 거죠. 이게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문제를 세상 법정으로 끌어가는데 세계 교회에서 가장 잘하는 교회가 우리나라 교회입니다. 세계 그런 교회, 나라가 없어요. 될 수가 없습니다. 아, 문제는 어디서나 일어납니다. 가톨릭 교회도 문제 일어나거든요. 그러나 자체로 해결해요. 모든 세계 교회가 그렇게 하는데 우리나라 교회만 자꾸만 거기 가요. 아, 이거 참, 아, 믿음이 좋다고 우리가 생각하는데 왜 이럴까. 참 아이러니, 이거 불가사의입니다. 문제는 간단한데 뭐 사랑의 교회가 또 계속 그러잖아요. 그 사람들 어떻게 하려고 하는지 서로 뭐, 뭐 개혁을 위한 파도 있고 그래서 뭐 등등 하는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두, 두 집단에 다 책임이 있는 거죠. 그 법정으로 들어가서 이, 이 교회, 한국을 대표하는 교회가 판사들한테 그 결과를 주워 들어서 해결한다고 하는 건 웃기는 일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 오, 오아무개 목사님 그 행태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개혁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따로 나가든지 조용하게, 아니면 오 목사님이 아 이게 정말 나에게 문제가 있구나 생각하면 그냥 보따리 싸갖고 뭐 다른 데 가든지 그렇게 하면 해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서로 양보 안 하니까 법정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세상에 속한 지혜를 추구해서 분열을 일으키는 교회의 현상, 경향, 여기 이제 그 다음에도 또 계속 나옵니다. 아마 하나님 앞에서의 그들의 자만심, 완고함, 그리고 바울이 교만해진 것이라고 서술한 것 같은 성질에 대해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표현이었던 것 같다. 그러나 이러한 경향은 달리 표현될 수도 있었다. 이 세기의 영지주의의 중요한 병행을 볼 수 있다.
조금 복잡하니까 넘어가요. 이러한 표현들 중에 하나는 도덕적인 문제들에서 방종함이었다. 다음 단락에서 바울은 단순히 음행의 사건만이 아니라 이 사건에 대한 고린도인들의 반응을 연이어 다루고 있다. 그걸 그 처리하는 태도 뭐 이런 거요. 이러한 반응은 매우 경솔하고 교만한 것이었으며 아마 저질러진 행위만큼 비난받아 마땅했던 것으로 보인다. 바로 이러한 반응에서 우리는 슐라터, 신학자, 유명한 성서 신학자입니다. 슐라터가 음행 사건에서 발견한 열광적인 반율법주의를 보아야 할지도 모른다. 음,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 일 번 되어 있는 곳으로 넘어갑시다. 그거는 일 절을 가리킵니다. 음, 여러분 가운데 음행 사건이 있다고 그 진하게 표현된 문장은 성경 내용입니다. 사역이죠. 이, 이, 이 주석 쓴 사람의 사역, 이제 헬라어에서 직접 번역한 거고, 그걸 다시 이제 요 책을 번역한 우리 번역자가 한 이야기입니다. 네, 이건 성경 자체예요. 그 문장, 여러분 가운데 음행이 있다, 있다고, 음, 그럼 뭐 헬라어 좀 나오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ἐν ὑμῖν, 헬라어입니다. 여러분 가운데는 뜻이에요. 음행 사건, 음, 포르네이아 되었습니다. 그건 문법적인 걸 얘기했습니다. 실제로 그 들었는데 그 헬라어 하나하나에 대한 조금 설명이 괄호 안에 있습니다. 음, 여러분 가운데 음행 사건이 있다고 실제로 들었는데 요거죠. 바울의 말 포르네이아는 엄격하게 받아들이면 매음 또는 매춘부들과의 접촉을 의미한다. 인격적인 관계가 아니라 돈으로 성 행위를 사고 파는 그런 거죠. 매춘. 그러나 신약 성서에서 이 말은 음란과 거의 온갖 성적인 난잡함을 가리키는 공통어다. 여기서 이 말의 의미는 다음과, 다음의 문장에 의해 한정된다. 그래서 심지어 앞에서 나온 그 포르네이아라고 하는 것이 여러 가지를 얘기하는데 그게 이제 압축돼서 다음을 얘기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이 자기 아버지의 아내와 같이 살고 있는 것 같이 의붓 어머니 살고 있는 것 같이 이방 사람들 가운데서도 볼 수 없는 그러한 음행, 음, 이다. 이 문장은 서툴다. 아주 전문적인 연구예요. 뭐 우리, 우리 눈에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 헬라어 문장의 서툼이래요. 그것은 그러한이라고 하는 그 헬라어 τοιαύτη, 그러한. 이 처음에는 관계대명사로 이끌리고 나서 접속사로도 이끌리기 때문이다. 그건 문장 자체를 설명하네요. 뭐 중요한 거 아닙니다. 바울은 그 범죄를 간통이라고 말하지 않는다. 그렇죠. 음행과 간통은 다르니까. 아니, 간통죄도 우리나라에서 계속 있다가 수년 전 언젠가 없어졌죠. 이게 참 법이라고 하는 게 좀 우스워요. 아, 그게 어떻게 어떤 때는 죄가 되고 어떤 때는 죄가 되지 않냐. 그러니까 그 법이 정해지기 전 행위는 괜찮고 그 뒤는 뭐, 아, 그건 안 되고 뭐 뒤는 괜찮냐 뭐 그런 그 질문도 가능합니다. 어쨌든 인간의 행위라고 하는 거는 그 윤리 행위 모든 걸 포함해서 그런 것들은 그 시대에 늘 반복해서 규정돼야 됩니다. 바울은 그 범죄를 간통이라고 말하지 않는다. 따라서 우리는 범법자의 아비가 그 의붓 어머니와 산 사람을 범법자라고 한 거예요. 그의 아비가 살아있지 않거나 아니면 그가 아내와 이혼하였다고 추론할 수도 있을 것이다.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사람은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았겠죠. 이제 우린 잘 모릅니다. 어떤 경우인지. 또한 바울은 그 사건을 근친상간이라고 서술하지 않으므로, 근친상간도 뭐 아주 역사가 오래됐죠. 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어, 많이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아마 그 부인은 의붓 어머니였을 것이다. 그녀에 대한 언급은 그 이상 없다. 그녀는 아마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을 것이다. 이런 행위는 레위기 십팔 장 팔 절과 이십 장 십일 절에는 금지되어 있다. 이제 금지시켰다고 하는 걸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바울은 그런 행위가 이방인들 사이에서도 볼 수 없는 것이라는 말을 덧붙이는데, 그 말은 분명히 어떤 이방인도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그런 일이 일어났죠. 근데 이방인들도 그의 행동을 그건 잘못이다 이렇게 봤다는 겁니다. 이것은 사실이다. 따라서 라이트후드, 이것도 성서학자입니다.
후드는, 라이트 후드는 키케로, 그 로마 시대 학자 책을 인용합니다. 장모가 사위와 결혼하다니, 오, 여인의 불가사의한 패륜이로다. 이 여인의 경우가 아니고서는 일찍이 들어본 적이 없는 패륜이로다. 라틴어로 쭉 썼습니다. 이런 문구가 키케로 책에 나와 있습니다. 뭐 성경에도 세례 요한이 비판한 헤롯은 제수와 결혼했죠. 제수 씨와. 근데 물론 아, 그 동생이 죽은 다음에 형수하고 결혼한 건가? 제수인가 형수인가요? 요한, 요한이 비판한 헤롯이 뭘로 비판받았죠? 제수하고 결혼했나? 형수하고 결혼했나? 왔다 갔다 하네요. 그건 맞죠? 그렇고 비판받았죠, 헤롯이요. 그것 때문에 참수형 당하지 않았습니까? 헤로디아 뭐 그 얘기 나오고. 형수인가 제수인가? 형수인가 보네? 제수? 제수인가요?
뭐 죄수, 형수 똑같은 말이에요.
어쨌든 그러한 일들이 아, 로마 시대 때 일어났습니다. 일본에서는 뭐 그건 이제 상간이 아니라 그 혈족 결혼, 사촌간 결혼은 굉장히 최근 굉장히 늦게까지 있었다고 그래요. 혈족 사촌끼리의 결혼. 유럽에서도 그런 결혼들은 제법 많이 있었습니다. 근데 언제부턴가는 그걸 못하게 법적으로 지금 안 될 거래요. 그 같은 몇 촌 내에서 결혼은 안 되죠. 우리나라 법에도 그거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전에 유럽에는 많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완화돼가지고 팔 촌 이상이면 결혼해도 괜찮다고.
음, 팔 촌까지, 팔 촌 뒤로 가면.
저는 동성동본이 안 됐다고.
음. 마찬가지로 또 하나 문장 인용입니다. 마찬가지로 고모와 이모를 아내로 맞는 것도 합법적인 일이 아니다. 이건 로마 시대 때 얘기입니다. 또한 언젠가 장모나 며느리나 의붓딸이나 계모였던 여자를 아내로 맞는 것도 옳지 않다. 바울은 이 아, 비유다인들에게 부과된 최소한의 신의 요구들을, 신뢰관계죠. 요구들을 표현하는 것으로 랍비들이 받아들인 소위 노아의 법령이라는 것에 대해 언급하고 있는, 있는 것일 수도 있다. 노아의 법령에 의하면 개종자가, 유대교를 지금 얘기합니다. 유대교를 개종한 자가 과부가 된 의붓 어머니와 결혼하는 것이 허용되었는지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견해 차이가 있었다. 분명히 바울은 어, 이런 행위를 비난하였다.
유다교의 견해에 관한 세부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뭐 다우베라고 하는 어디 책을 좀 참조하시라 그래 나왔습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점은 확실하지 않으며 이에 대해 바울도 확실한 얘기를 하지 않는다. 즉, 한 남자가 회심하기 전이라면 관계를 가질 수 없었을 여자와의 성적 관계를 그리스도교의 개종자로 회심을 함으로써 그 관계를 자유롭게 가질 수 있느냐 하는 것을 문제로 삼았느냐 하는 점이다. 표현이 좀 까다로운데 무슨 뜻인지는 아실 겁니다. 음, 개종하기 전과 후가 그 판단이 달라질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아무튼 그러한 죄는 고린도인들의 방종에서 직접적으로 야기된 것이었을 것이다. 방종. 그러니까 거기에는 뭐 성적인 방종만이 아니라 탐심 뭐 등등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노아의 법령과 그 법령에 대한 바울의 용법에 대해서는 음, 뭐 책 아담 음, 어디를 참조하라. 바울이 쓴 동사의 시제, 시제요. 이게 현재형이냐 과거형이냐 뭐 진행형이냐 완료형이냐 그게 시제예요. 근데 시제는 근데 현재 부정사라고 하네요. 이건 특별한 헬라어의 용법인 것 같습니다. 현재 부정사. 아, 시제는 이 사건이 단순한 사건에 속한 것이 아니라 결혼이나 축첩에 속한 사건임을 시사한다. 이러한 추론은 이, 삼 절에서 쓰인 단순 과거들과 요것도 헬라어의 문장 형태입니다. 모순되는 것은 아닌데 이 단순 과거들은 지속적인 의미를 담고 있고 그 사건을 일반적으로 요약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음. 그 까다로운 설명드리는데 뭐 그냥 아, 아, 학자들이 이렇게 뭐 연구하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고린도 교회가 아주 특별한 경우였던 것으로 보여요. 일단 부자 도시예요. 그래서 거기 모이는 교인들도 부자였고 그 지중해 연안의 모든 문명에 집중하는 곳. 그래서 그 바로 가까운 곳에 아테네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 곳이 올림픽을 여는, 정기적으로 여는 장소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하여튼 즐거워 재밌게 인생을 엔조이하는 그 방식의 문화가 뿌리를 박고 있었습니다. 바울이 볼 때 고린도 교회가 그 이방인들과 별로 다른 게 없어 보이니 단호하게 이렇게 자기의 생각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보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저희는, 저희는 아주 오래전 우리가 사실은 정확하게 알기 힘든 옛 그 고린도라는 도시와 바울이 잠시 이, 삼 년 머무르면서 개척한 고린도 교회에서 벌어진 이 성적인 타락에 대한 바울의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누구를 정죄하는 차원이 아니라 인류 역사에서 벌어지는 모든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이 창조한 생명에 반하는지 아닌지에 대한 객관적이고 바른 판단도 같이 하면서 오늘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걸어가야 될 길을 바르게 걸어가도록 도와주십시오. 남을 정죄함으로써가 아니라 그 가능성이 우리들에게도 늘 열려 있다는 사실을 겸손한 자세로 받아들이고 늘 성령의 도움을 받는 저희들 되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이제 흩어집니다. 다시, 다시 만날 때까지 어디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에 인도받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삶 속에 늘 임마누엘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